하나님께서 믿음의 선진들에게 여러 차례 이렇게 권면하셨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다 보면 세상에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고 특별히 온라인상을 통해서 너무나 쉽게 다양한 정보들을 접하면서 그들의 인생관, 그들의 물질관, 그들의 가치관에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의 중심도 함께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살아가는 모양인데 나도 이렇게 살면 안 될까? 이렇게 사는 게 뭐가 문제가 되지? 그리고 꼭 저렇게 답답하게 성경대로만 살아야 될까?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관점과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삶의 방향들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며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 삶의 참된 기준이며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 삶의 유일한 해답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며 우리의 생각과 말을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도록 조종하지 않는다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 가치에 영향을 받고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서는 그들의 삶이 더 좋아 보이고 더 지혜로워 보이고 더 행복해 보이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생각과 말을 점검하며 늘 새롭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만 뿌리를 내리겠다고 결단하십시오. 우리의 유일한 양식이 되며 우리의 삶의 참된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아멘. 사월 십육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으로 당신의 마음을 지키십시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성령께서 사도 베드로를 통해 성도들에게 주신 주의사항과 권면에 주목하십시오. 오늘의 본문 구절을 엔아이브이 번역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너희가 이것들을 미리 알았으니 저 무법자의 오류에 이끌려 너희도 너희 자신의 안전한 위치에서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베드로는 성령님의 인도로 말미암아 이를 무법자의 오류라고 말합니다. 리빙 바이블 번역은 같은 구절을 약간 다르게 설명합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내가 너희에게 미리 경고하노니 이는 너희가 주의하여 이 악한 자들의 실수에 휩쓸려 너희 자신을 그들과 섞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 번역본에서는 악한 자의 실수, 곧 그들의 무지로 일어난 계산착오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불순종에서 비롯된 불신앙의 악한 마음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불신앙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아피스티아이며 이 단어는 믿지 않음 또는 불순종에서 비롯된 불신앙을 의미합니다. 이후 십삼 절은 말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불리는 때에 서로 날마다 권면하여 너희 가운데 아무도 죄의 속임수를 통해 강팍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어떻게 우리는 매일 서로를 권면합니까? 말씀을 통해 권면합니다. 말씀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무법자들의 오류와 악한 자들의 오판에서 보호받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당신은 말씀으로 불신앙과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 이미 프로그램하신 탁월함을 파괴하려는 모든 것으로부터 심령을 부지런히 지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영, 혼, 육이 오직 하나님의 생각만 하고 그분의 아이디어와 의견에만 영향을 받도록 성경을 공부하고 묵상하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예전에 배가 항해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야 되는지 잘 볼 수 있습니다. 배가 처음 항해하면서 항로를 정하고 방향을 잡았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 없이 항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물결에 의해서 바람에 의해서 항로를 벗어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장에 의해서 끊임없이 항로를 확인하며 미세 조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번 마음에 결단하고 한번 마음을 정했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일사천리로 전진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세상으로부터 들려오는 정보들에 의해서, 그리고 우리가 이전에 경험했던 것들과 우리의 삶의 현장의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중심과 우리의 삶의 방향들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매주 매주, 매달 매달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삶의 방향들을 미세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삼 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우리가 서로서로 권면하여 죄의 유혹에 의해서 마음이 강팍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의 말과 고백들을 점검하고 우리의 마음 중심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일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셀 모임을 통해서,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하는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일대일 양육과 멘토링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방향들을 미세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서로서로 피차 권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시편 일 편에서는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우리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한다고 고백합니다. 이 세상의 초등학문과 여러 가지 정보들은 우리를 복 있는 사람의 자리, 의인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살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흔들곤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말해낼 때 이 말씀은 우리를 교훈하기도 하고 책망하기도 하며 바르게 하며 의의 길을 지속적으로 걸어가도록 우리를 교육시켜줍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더욱더 깊이 뿌리를 내리며 우리를 모든 것으로부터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견고한 믿음의 사람으로 서 있을 뿐만 아니라 요동하며 갈등하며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말씀의 공급들이 넘치고 있습니다. 어떤 삶을 갈망하십니까? 어떤 인생을 세워가길 원하십니까? 반석 위에 집을 지은 모습으로 나타나길 원하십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말과 중심과 태도와 삶의 방식을 점검하며 지킬 때 우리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고 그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내가 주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말씀의 권면, 교훈, 조언을 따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생명, 평강, 의, 영원한 기쁨을 얻었습니다. 말씀 안에 거할 때 주님의 영광이 내 삶에 나타납니다. 나는 끊임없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내가 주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말씀의 권면, 교훈, 조언을 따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생명, 평강, 의, 영원한 기쁨을 얻었습니다. 말씀 안에 거할 때 주님의 영광이 내 삶에 나타납니다. 나는 끊임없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